안녕하세요, 호형팬입니다. 호랑이형님 3부 90화 정규 리뷰 시작합니다. 리뷰 포인트 첫 번째, 공명. 아린이 문에 다가가자 문이 공명하며 스스로 열립니다. 제가 공명이라 표현한 것은 아린의 기에 공명했던 무커의 반응과 너무도 흡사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흰산에 묻힌 일족의 눈이 빛나는 현상도 작품에서 처음 보는 것인데 아린에게 공명하는 것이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흰산에 묻힌 일족의 역할은 흰산이 꺼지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영원히 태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령의 말에 의하면 그들은 비명도 내지르지 못하고 영원히 타는 고통의 형벌을 받고 있는 듯합니다. 이령은 선택받지 못하면 저렇게 된다면서 자신은 저렇게 살지 않을 거라 말합니다. 이령이 여태껏 처절하게 살아남으려는 노력이 이해가 갑니다. 게다가 이령은 나는 다시 저 어두움에 갇히지 않을 거라 하는데 사실 이령은 잠시지만 대렴되는 고통에 처했던 적이 있습니다. 3부에서 완달에게 저항하다 역으로 제압당하고 대렴되어 무덤에 묻히게 됩니다. 이후에 천계에 의해 다시 풀려났었는데 이령이 말한 어둠은 그때 겪은 것이 아닐까 합니다. 현재까지 아린의 힘의 근원은 흰산 일족의 원념으로 보입니다. 무두리에 의해 어느 정도 밝혀졌는데 그 일족은 선대 대렴된 일족은 아니고 이령이 경합 과정에서 따로 찾아 죽인 어린 일족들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령이 죽인 일족들은 경합도 하지 못하고 살해당했었습니다. 그 작은 힘만으로도 구명백족의 진해를 터뜨리고 용인 무두리를 제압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린의 그 원념의 힘만으로는 압카를 넘어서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분명 압카는 세계관 최강자급인 융합제를 아무런 타격 없이 제압한 격이 다른 존재로 묘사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린이 여기 보이는 수백 이상으로 추측되는 흰산 일족들, 흰산의 주인이 되기 위해 경합하며 나름 흰산의 주인급에 가까운 힘을 가졌던 그 일족들의 원념의 힘, 그 힘과 공명하여 그들의 힘을 받게 된다면 저는 압카를 이겨낼 수 있겠다, 그러면 밸런스가 맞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냥 무커와 공명 무커의 차이를. 추위에게 밀렸던 무커가 아랑사와 공명하며 보였던 힘은 추위가 저항할 수 없는 정도였습니다. 이제 밸런스가 맞춰지는 듯합니다. 묻혀있는 일족 중에서는 거대한 형태의 일족도 보입니다. 일반적인 일족보다 머리 크기만 봐도 10배는 커 보이는데요. 아마 반인반수인 흥계와 같은 특별한 일족이 아닐까 싶습니다. 완달은 흥계와 모란을 영역 밖에서 낳아 자신의 삶을 살게 두었지만 선대의 주인들은 다른 종족을 통해 낳은 자식들도 모조리 경쟁하게 만들고 낙오되면 흰산에 묻어버린 듯합니다. 이령은 흰산이 사라지면 안 된다고 하며 압카가 흰산을 없애면 아무 희망이 없다고 합니다. 이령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사실 이령이 일족들과 같이 흰산에 묻혀 영원히 고통받지 않으려면 차라리 흰산이 파괴되어 없어지는 것이 나은 거 아닐까요? 지금처럼 살 바에야 흰산 밖으로 나가 적당히 복제 만들어서 흰산의 힘 없이 영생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이령은 흰산이 파괴되면 아무런 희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제가 전에 흰산과 일족은 명이 연결되어 있어 흰산이 파괴되면 이령도 죽는 것이 아닌가 추측했었습니다. 2부에서 이령은 일족들이 흰산과 연결되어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물론 압카는 격외의 존재라 타격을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구망은 천제는 압카처럼 흰산이 어찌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증언합니다. 이는 흰산이 압카를 마음대로 죽이거나 조종할 수 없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헌데 흰산 파괴가 이령의 죽음으로 이어진다면 이령이 흰산이 없어지면 다 끝이다 라고 말했을 텐데 이령은 분명히 그리 되면 아무런 희망도 없어 라고 말합니다. 현재 이령이 가지고 있는 희망은 흰산의 힘을 모아 채우는 것과 영생하는 것입니다. 즉 죽어서 끝나는 건 아닌데 희망이 없는 절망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 흰산이 파괴된다면 당연히 흰산의 힘은 모으지 못하게 될 것이고 영생하는 것도 불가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듯합니다. 그러니 희망이 없는 거겠지요. 리뷰 포인트 두 번째, 아린이 알게 됐다. 이령은 자신의 진심과 실제 목적을 아린에게 전부 이야기합니다. 사실 내용을 보면 죽을 때까지 이령 혼자만 알고 있어야 하는 매우 중대한 비밀입니다. 그것은 바로 흰산의 힘을 누구에게도 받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령은 압카가 흰산의 힘을 받도록 온 힘을 쏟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고 주변의 모든 존재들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것이 흰산 일족의 존재의 목적이자 과업입니다. 하지만 이령의 본 목적은 압카를 포함한 그 누구도 흰산의 힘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그 힘을 천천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걸리면 끝장인 일입니다. 근데 아린이 아직 어리고 이 얘기 저 얘기 흰눈썹이나 신하들에게 떠들고 다닐 수 있는 캐릭터로 보이는데 이령은 자신의 본 목적을 다 이야기합니다. 아마 아린이 곧 제물로 바쳐져 죽게 될 테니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는 듯합니다. 아린은 이령에게 묻습니다. 압카가 흰산을 없애는 일이 발생하면 아바이도 저렇게 울어? 저렇게? 아린은 일족이 어느 정도 고통 속에서 어느 정도의 깊은 절망 가운데 통곡하고 있는 것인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듯합니다. 그래서 이령에게 누군가 흰산의 힘을 받거나 파괴하면 아바이가 저렇게 울게 되는 상황이 되냐? 라고 확인한 것입니다. 이령은 그래 라고 답합니다. 자신이 사랑하고 밤마다 오기만을 기다리는 아바이 이령이 저렇게 울게 되는 것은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아린입니다. 그러면서 아린은 자신은 흰산의 힘을 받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여기서 아린이 흰산의 실질적 주인인 영흥왕으로 지내면서도 오랜 기간 동안 흰산의 힘을 받지 않은 이유가 나온 듯합니다. 이유는 이령 때문이었습니다. 이령이 영원한 고통 속에 들어가게 하지 않기 위해 이령이 저렇게 울게 둘 수 없어서 흰산의 힘을 받지 않는 아린입니다. 근데 지금 그 마음을 가지는 건 이해가 가지만 아린을 죽이기 위해 항마전에 앞장서 자신의 명을 바쳐 거대 시드를 만든 이령인데 그를 위해 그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이령이 아린에게 용서를 구할 만큼 큰 잘못을 했었는데 아린은 왜 흰산의 힘을 받지 않으려 했을까요? 자신을 배신한 것으로 추측되는 이령, 그가 주었던 사랑에 대한 보답인지 모르겠으나 아린은 전력을 다해 흰산의 힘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여왔었습니다. 분명 저희가 아는 것 말고 다른 이벤트가 중간에 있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리뷰 포인트 세 번째, 무서움과 울음. 이령은 일족이 묻힌 깊은 곳으로 내려가기 전에 아린에게 묻습니다. 무서우냐? 아린은 하나도 안 무섭다 답합니다. 그리고 일족을 아린에게 보인 후 다시 묻습니다. 무서우냐? 아린은 다시 답합니다. 나 안 무서워. 하지만 아린은 울고 있었습니다. 보통의 아이들은 무서우면 웁니다. 엄마 아빠가 혼낼 때 무서워서 울고 무서운 분위기나 무서운 존재가 나타나면 울음을 터뜨리게 됩니다. 아린은 감정과 몸이 반대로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섭지는 않지만 울고 있습니다. 그냥 본능적으로 흰산 일족과 그들의 감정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일족의 통곡하고 억울해하는 감정이 아린의 몸을 통해 물리적인 울음으로 발현됩니다. 그런 식이라면 일족의 분노와 원념의 감정과 에너지가 아린을 통해 물리적으로 발현되는 것이 아린의 힘의 사용 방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마치 아린의 기에 공명하여 거대한 힘을 발휘하는 공명 무커나 비라같이요. 그런데 일부에서 비라는 아린에게 공명하면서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불특정 다수를 향한 무차별 공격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때 아린의 상태가 매우 좋지 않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영생의 계곡의 흰산 일족이 부분적으로 파괴되거나 흰산에 문제가 있거나 오류를 일으킨다면 아린의 상태가 악화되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합니다. 아린은 이름 그 자체가 산입니다. 그런데 아린이 영흥왕으로 있던 시절은 흰산이 굉장히 평화로워 보였는데 왜 아린의 상태가 좋지 않았을까요? 게다가 흰산의 영역마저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추측은 아린이 오랜 기간 흰산의 힘을 거부했던 것이 원인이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 흰산이 이령에게 너를 바치라는 요구를 오랜 기간 거부하자 흰산이 폭발할 것처럼 반응하는 것처럼 아린에게 힘을 줄 테니 받아라 라는 요구를 거부하자 영역을 줄여서 아린을 협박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분명 흰산은 주인의 공백기가 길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 존재입니다. 흰산의 울음과 요구는 초기에는 이령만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흰산의 태동이 심해지면 신하들도 진동을 느끼고 일대의 나무들이 떨고 계곡물도 끓어오르게 됩니다. 게다가 짐승들이 산을 벗어나기까지 할 만큼 흰산은 일대를 자극하며 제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령만 알던 진실이 온 세상이 알도록 드러난 것입니다. 리뷰 포인트 네 번째, 진금의 절규. 아린을 보살펴왔던 진금, 그녀는 아린과 이령의 관계를 가장 잘 아는 존재일 겁니다. 그녀가 그럴 수는 없다며 안 된다고 절규합니다. 물론 다른 시녀들도 울고 있지만 진금의 반응은 좀 지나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린이 진금과 이령 사이의 아들이 아닌가 추측도 해보지만 그건 아닌 듯합니다. 아린은 분명 이령의 복제체입니다. 리뷰 포인트 다섯 번째, 흰눈썹. 대부분의 독자들은 흰눈썹이 제물이 되면 아린이 막아주는 그림을 그려보셨는데 그 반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분명 흰눈썹은 자신 대신 아린이 제물이 된다는 말을 직접 듣게 됩니다. 가만히 있을 흰눈썹이 아닙니다. 압카에게 달려가 제사를 멈춰달라고 빌지 아니면 직접 아린에게 뛰어갈지 모르겠지만 항상 아린이 위험에 처했을 때 나서서 그를 구했던 흰눈썹입니다. 선택지는 압카에게 부탁하는 것과 자신이 제물이 되겠다 선언하는 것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결국 아린과 흰눈썹, 이령까지 다 살아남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다 살아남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다면 하나밖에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아린이 아직 어려서 압카를 이겨낼 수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등장한 수백은 족히 넘어 보이는 흰산의 일족들의 원념이 아린과 공명한다면 압카의 다리 하나쯤은 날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런데 압카가 그런 식으로 흰산에서 쫓겨나고 아린이 선택을 받는다면 이렇게 어리고 철없는 아린이 흰산 일대를 다스릴 수 있을까요? 물론 인간 신하들이 많이 등장하지만 그들 중 비중 있는 인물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아린이 압카의 다리를 날리고 그 원념의 힘이 압카만을 향하고 이령을 그대로 둔다면 이령이 통치하며 아린과 함께하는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분명 2부의 이령은 항마전을 기다리고 앞장서서 아린을 죽이려 했었습니다. 단순히 압카가 무서워서 그랬다기에는 너무 적극적으로 나설 위치에 있었다고 구망이 말합니다. 이령이 아린에게 미안하다, 나를 한 번 더 용서해달라고 말한 것과 항마전 선봉에 서서 아린을 죽이려 했던 상황을 종합해보면 압카가 쫓겨난 흰산에 아린과 이령이 남게 되고 이령이 통치하다 영원한 권력의 욕심이나 아린의 몸을 빼앗으려 하다 아린이 거부하고 이령이 쫓겨나 영생의 계획이 무너지면서 그 분노가 아린을 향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리뷰와 분석은 계속됩니다. 채널 호형팬.